변화와 건강 위험 요소라는 제목을 가지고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경원님은 고려대에서 학부를 마친 뒤 University of Minnesota Minneapolis에서 여성 건강 전문 간호사 과정으로 석사, University Washington in Seattle에서 박사학위를 수료했습니다. 이경원님은 노스 텍사스 간호사 협회의 이사진 중에 한 분이시며 Women Health Nurse Practitioner이자 healthcare researcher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현재 텍사스 A&M University Corpus Christi에서 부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시며 코인 달라스 멤버이십니다. 이경원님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번 2022년 그 코윈 달라스 리더십 컨퍼런스 강연을 하게 된 텍사스 A&M 코퍼스 크리스티 건강간호대학 교수로 재학 중인 이경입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낯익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낯익지 않은 분들, 그리고 외부에서 오신 분들도 많으신데 제가 아무래도 직업이 교수다 보니까 학교 발표를 많이 해요. 하지만 학교 발표는 나 잘났네, 나 뭐 잘했네 이런 걸 발표하는 거라 전혀 긴장이 안 되는데 이렇게 이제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 특히 여기서 리더를 하고 계신 분들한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오늘 조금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요, 앞에서 박일영 선생님하고 차영 선생님께서 발표하신 내용과 그러니까 아주 미묘하게 잘 연결이 돼서 되게 기쁩니다. 저는 좀 더 오늘 그 COVID와 연관이 되어서 포커스를 이제 COVID가 저희 삶에 너무나 많은 변화를 가져왔잖아요. 그 변화와 관련돼서 특히 조금 더 건강과 관련돼서 저희가 지금 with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저희가 현명하게 어떻게 하면 그 with 코로나라는 이 아주 전례를 겪어보지 못한 이 시기를 조금 더 현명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의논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몇 가지 이제 사진을 봤는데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2019년 9월입니다. 얼마 안 됐어요. 그때 갑자기 뉴스를 봤더니 중국 우한에서 뭐 마스크 쓰고 이런 분들이 막 무슨 바이러스가 발생했네 이랬는데 갑자기 2020년 1월에 WHO가 저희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택하게 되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도 이게 뭐지? 막 당황하면서, 그렇죠? 근데 3월달 될 때 벌써 WHO가 이제는 급변하는 글로벌 팬데믹이라고 명명을 해버립니다. 저희는 그때부터 정말 어떻게 운전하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한 것처럼 그 상황에 그냥 직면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팬데믹이 정말 저희 삶을 송두리 바꿔놓았죠. 하지만 앞에서 강연을 드셨지만 이 COVID 상황이 솔직히 저희는 많은 여기 앉아 계신 전쟁을 겪지 못했잖아요. 저도 그렇고. 하지만 정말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전쟁을 겪으시고 지금 살아남으신 거거든요. 엄청난 변화를 가졌지만 모든 게 또 나쁜 것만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저 재택근무 말씀하셨죠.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놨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번에 제 대학 아들 가는데 학교에서 원격 수업을 하다 보니까 가족들이 많이 모였다 보니까 좋은 점 있죠. 연대가 강해진 반면에 부부간의 갈등이 그 어느 때보다 심해져서 이혼도 많이 <laughs> 하시게 되었다고 제가 그걸 읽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아무래도 인격 형성에 대한 그런 interaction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능력이 많이 떨어졌죠. 배움의 기회가 줄고 extra curriculum 못하고 해서 또 집에서 부모님들은 얼마나 그 엑스트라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집에서 애를 맨날 밥 해줘야 돼요. 그렇죠? 그런 반면에 말씀하셨지만 온라인 서비스가 일반화되고 그래서 생활이 편해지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저희 미국 의료 시스템에서 가장 취약 부분이 액세스 문제, 특히 저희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저기 access to healthcare가 가장 큰 문제였는데 telehealth가 일반화되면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좋은 결과를 많이 가져요. Telehealth 내가 이걸로 의사를 만나? 아, no way 그러셨던 분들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telehealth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force 됐지만 익숙해져 버린 거죠. 네. 그런데 아시겠지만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제 기준으로요. 5억 7,200만 명이 코로나에 감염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640만 명이 뜻하지 않은 사망을 하시게 됐어요. 2년 안에. 어마무지한 숫자죠. 여기 계신 분 중에 내가 COVID에 걸렸었다. 한 번이라도. 네. 내 가족이나 내 부모 중에 식구들 중에 걸렸었다. 한 명이라도. 대부분이시죠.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정말 한 명도 교회건 직장이건 걸린 사람이 없다 하시는 분. 아무도 없죠. 그래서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이건 COVID에 감염에 대해서 영향을 받으신 거죠. 네. 이제는 그 앞에 분들도 말씀하셨지만 new normal입니다. 많은 세계 지도자들과 전문가들과 의료인들이 말합니다. There will be no way back to normal입니다. 저희는 이제 normal을 잊어버려야 돼요. COVID 이전의 normal은. 저희는 new normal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 new normal이라고 하는 이 신생어 자체가 익숙해지기에는 또 시간이 걸리겠죠.
하지만 이 new normal이 제가 볼 때는 이게 기존의 normal이라고 했던 것을 저희가 다시 갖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저희가 예전에는 정말 이게 비정상이지 당연히 했던 것들이 이제는 정상이 되어가는 그런 새로운 현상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거죠. 저는 new normal은 이제 with 코로나의 새로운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제가 이거를 가져온 건요. 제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삶의 변화에서 가장 많이 느끼신 게 2단 곡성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엄청 무서운 영화예요.
그런 무서운 거.
그 무서운 영화를 안 보셨지만 이 말은 아시죠? 아주 유행하던 무엇이 중요한디. 근데 저게 너무나 많은 different situation에서 너무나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근데 코로나를 겪으면서 저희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된 게 내 인생에 있어서, 내 가족에 있어서 너무 앞뒤 안 보고 막 들어왔던 분들한테 딱 이 질문을 하게 만들어요. 무엇이 중요한지. 그렇죠? 네. 스스로 나의 삶과 가족 그리고 많은 그 한인 교민들이 COVID를 겪으면서 이민 생활에 대한 성찰을 하시게 돼요. 그렇죠? 겉으로 보면 특히 화려한 이 미국의 의료사회, 저도 의료인 한 명이지만 많은 허점을 알게 됐죠. 의료보험이 이렇게 비싼데 내가 이거밖에 못 받나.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여기서 늙어가고 내 가족들이 여기 있지만 내가 여기서 나이가 더 들어서 정말 의료 시스템이 depend하게 됐을 때 내가 여기 있는 게 정답인가, 이런 것에 대한 회의감도 많이 들으셨을 거고요. 그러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 갇혀있는 social isolation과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제 이끌어가지는 COVID 상황과 맞물려서 많은 불안감과 그 다음에 우울증과 이런 것들이 가중되는 요인이 됐습니다. 네. 반면에 자, 제가 물음표, 저게 아주 의미 있는 저기 사진인데요. 미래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불확실한 거죠. 네. 그리고 아침에 딱 눈 뜨시면 한참 COVID 때 작년을 생각해보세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나갈 수도 없고 그냥 그럴 때, 자, 이 상황이 정말 끝나긴 한 건가? 저희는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절대로 그렇지 않지만. 그리고 정말 끝나기는 할 건가? 그 다음에 이것이 또 만약 끝난다면 어떻게 될 건가? 지금 저희도 솔직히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요. 너무나 빨리 성급하게 모든 것이 오픈돼서 저도 솔직히 지금 마스크를 하라 그러니까 너무 불편합니다. 진짜. 근데 이제 뭐 여기 지금 외식 안 하시고 뭐 사람들 만나는 거 이제 COVID라서 못 만나 이런 말 더 이상 안 하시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그 기존에 겪었던 그 불안정감, 그리고 지금은 사회 인플레이션, 그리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2년 동안 뉴스에서 막 그 LA나 이런 데서 막 폭력, 뭐 어디 털리고 특히 아시안 혐오, 막 뒤에서 뒤통수 치고 이런 게 막 다가올 때 저희가 생활할 때 몰랐던 게 COVID에 <laughs> 갇혀서 지내다가 뉴스를 들으니까 어떠세요? 너무나 크게 다가오죠. 그런 것들이 너무나 이제 삶에 큰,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그래서 사회적 긴장감, 제가 느끼지 못했던 그런 삶에 대한 불안감을 저는 많이 느꼈어요. 여러분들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그 COVID에 대해서 저희가 이런 변화를 느꼈고요. 하지만 저의 오늘의 강의의 중점은 이런 이제 저는 포커스를 long COVID라고 두고 싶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COVID를 한 번, COVID 감염을 내 주변에 내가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다는 분들 안 계세요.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with COVID라는 시대를 이제 지나가면서 저희가 이제는 정말 인식을 해야 될 게 long COVID입니다. COVID에 대한 후유증이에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제가 아무래도 저 이전에는 많이 들어보시 못하셨는데, 왜냐면 COVID가 이제 막 이제 with 코로나로 가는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몰라요. COVID가 걸렸고 어떻게 걸리고 이런 건 다 알죠, 이제. 어떻게 예방하고. 하지만 COVID가 걸렸을 때 그 이후에 회복되고 나서 그것이 내 삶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시작됐고요. 거기에 대해서 저는 감히 오늘 조금 이제 경각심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주요 증상들이 어떤 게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의료인이 아니시죠. 하지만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런 long COVID 증상 때문에 저희 나라의 그 문화적 특성이 피가 줄줄 흘릴 때까지 의사를 만나지 않는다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 COVID를 통해서 본인이 경각심을 일으키셔야 돼요. 내가 이제는, 그리고 telehealth가 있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자기가 long COVID의 증상이 4주 이상 지속됐을 때, long COVID라는 정의 자체가 COVID를 앓고 나서 아니면 COVID를 앓았는지 모르겠지만 좀 아프고 나서 같은 증상이 4주에서 5주, 심지어는 몇 달까지도 지속될 때, 아, 내가 지금 long COVID를 앓고 있구나. 그렇게 인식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요. 먼저 COVID를 본인이 앓으셨거나 가족이 앓으셨다면 앓으셨던 분 중에 3명 중에 한 명은 통계적으로 4주 이상 지속되는 long COVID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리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당뇨병이 계셨던 분들은 특히 거의 대부분이 long COVID를 가지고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에 당뇨 계셨던 분. 그리고 자기가 기존에 아무 질환이 없었지만 COVID에 걸렸잖아요. 그럼 이 COVID 감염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COVID에 걸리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당뇨병, 심장질환, 신경계 같은 새로운 질환을 이 미래에 앓을 확률이 높아지셨어요. 이건 꼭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CDC에서 이제 막 자료가 쌓이니까 이제 분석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26만 명, 그래서 20세 이전에 걸린 20세 이전에 코로나가 걸린 소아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요. 그 코로나가 걸리지 않았던 소아 청소년에 비해서 평생 살면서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3배 이상 증가됩니다. 자녀분들 중에 20세 이전에 COVID를 앓았다. 제 아들도 당연히 앓았죠. 당뇨병에 대한 경각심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너는 남들보다 앞으로 당뇨 걸릴 확률이 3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생활 라이프 스타일에 좀 더 경각심을 주셔야 되겠죠. 네, 본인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내가 COVID 안 앓았어. 이게 좀 무서워요. 저도 한 번도 진단을 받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비슷한 증상을 몇 번 겪었어요. 근데 저희 아들이 COVID 나왔을 때 저는 계속 했는데 negative인 거예요. 저는 무증상 감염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저는 안 걸렸어. 솔직히 나는 안 걸렸기 때문에 long COVID no way 아닙니다. 무증상자나 무감염자도 long COVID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바이러스 infection이다 보니까 저희가 정확한 숫자를 정말 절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게 이제, 요거 가기 전에요. 그 long COVID 증상 중에 특히 호흡기 질환이나 뭐 심장 관련된 그 증상이 있을 때는요, 반드시 4주가 넘으면 꼭 의사를 만나요. 제가 아마 이 말은 아마 앞으로 두세 번은 더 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메시지를 꼭 가져야 될 게 4주 이상 지속되는 long COVID 중에서 호흡기와 심장 관련된 뭐 심장이 가쁘대거나 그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예전 같지 않지 되게 많이 힘들대거나 이런 게 이제 혈압이 과다하게 올라간다거나 이러면은 꼭 의사를 telehealth라도 만나셔야 합니다. 이제는 피 흘릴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이게 그 BBC에서 저기 작년에 발표는 이거 아마 이거 계속 변할 겁니다. 하지만은 그 long COVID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그 long COVID symptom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30 이제 보시겠지만 30세에서 49세 같은 경우는 25.6%가 long COVID를 이제 경험하게 되고 이거는 남녀 합쳐서 비슷해요. 하지만 50세에서 69세, 그쵸? 여기 많으신 분들이 이 나이대에 속하시죠. 아니신 분 많지만 이 나이대는 남자보다는 여자가 월등하게 long COVID 증상을 앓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고되고 있어요. 아마 바뀔 수도 있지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70살 이후에 15% 저거밖에 안 될까 하는데, 저거는 워낙에 그 호흡기 증상, COVID 증상들이 기존 질환으로 가지고 계셔서 증상을 가졌었던 분이기 때문에 아, 이게 COVID 걸리고 나서 이게 long COVID라고 정의를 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지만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15%, 하여튼 70세 이후가 가장 vulnerable하긴 하죠. 네, 그건 꼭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COVID 4주 이상 지속되는 long COVID 증상이 이제 여기는 5주라고 했지만요. 가장 많은 게 피로감이에요. 근데 여러분, 내가 여기서 안 피곤하신 분 계세요? <laughs> 하지만 notice를 하셔야 되는 게 예전과는 다른 피로예요. 훨씬 요거만한 일을 했을 때 피로해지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내가 이걸 했었었는데 지금 피곤해지고 쉽게 피로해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coughing도 마른 기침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뭐 두통 이런 것들이 보통 뭐 여기 아, 나 맨날 두통 그 전에 있었어. 하지만 이것이 예전 양상과 다르다고 하면 이게 분명히 long COVID와 관련이 있고요. 그 myalgia 같은 거는 이제 근육통이죠. 근육 여기저기 아프지만 그게 증도가 심해진다든지 COVID를 앓고 나서 내가 다르다 이런 걸 느끼면 본인이 long COVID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smell, 그러니까 미각하고 후각을 잃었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보통은 저게 두 개가 하나하나 오지만 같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걸 합치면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압도적으로 제일 흔한 증상이에요. 미각과 후각에 대해 변화가 오는 거. 그다음에 목이 아프고 열이 나고. 근데 지금 또 양상이 이게 작년에 발표, 이번에 이제 BA5라고 하고 저희 남편도 저번 달에 유럽 갔다 걸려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패턴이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어느 게 더 중요하다 덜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지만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 거는 특히 호흡이 가쁘되거나 그 다음에 피로가 과다되거나 그 다음에 생각, 그러니까 brain fog라 그래요. 이게 일할 때 집중이 잘 안 되는 거죠. 이런 증상이 4주, 5주 지속되고, 그 다음에 특히 심장 8번, 심장이 빠르게 두근거리고, 그 다음에 바늘로 찌르는 느낌, 이런 느낌이 약간 마취를 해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마취를 했거나 마취가 풀리거나 이럴 때 느끼는 느낌인데 이거는 신경계 이상을 조금 초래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의사를 좀 만나셔야 돼요. 예. 어쨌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왜 이러지 하지만 그 long COVID 증상 중에 하나로 지금 기록이 되는 것이 월경 주기가 변하는 것도 long COVID의 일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주 드물지만 이것이 그러니까 이것들이 그 long COVID 증상인데요. 문제가 되지 않다가 여러분들이 정말 경각심, 제가 지금 경각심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내가 지금 뭔가가 의사가 필요하다 생각될 그 시기는요, 내 일상생활에서 지장을 받을 때, 내 일상생활, 가정생활, 그다음에 일 이런 거에 대해서 지장을 받을 때 그때는 정말 long COVID에 대해서 경각심을 더 일으키셔서 내가 의료진을 만나는 것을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시간이 limit 돼 있지만, 아이고, 또 갔습니다. <laughs> 제가 뭘 잘못하는 걸까요? 자, 이제는 다시 한번 말씀, with 코로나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경각심과 더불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꼭 성찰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컴퓨터를 이제는 껐다가 한번 키셔야 됩니다. 재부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본인도 그렇지만 가족들과 주변 분들에 의해서 주변 관해서 그 나쁜 라이프 스타일 다 알고 있죠. 담배 피는 거, 술 먹는 거 다 나쁘잖아요. 운동하지 않는 것도 나쁜 스타일입니다. 여기 나쁜 라이프 스타일 한 가지라도 안 가지고 계신 분 나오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뭐 쏩니다. 아니시죠? 다 퍼펙트한 라이프 스타일 오 사실 계세요? 네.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는 아까 정말로 그 차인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실천을 하셔야 되고 그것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오늘 정말 제 20분 강의에서 가져갈 것은 그거예요. 내 라이프 스타일을 뒤돌아보고 내 가족 그것을 성찰해서 바꾼 거는 이제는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는 정말 내 건강에 대해서 관리를 하셔야 돼요. 관리. 아파서 병원 가서 치료하는 게 아니고 예방과 관리. 그래서 이제 챙겨 드실 거 챙겨 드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예방 접종을 나는 뭐 감기 주사 맨날 맞아 그게 아니고요. 파상풍 여기 10년 안에 파상풍 맞았는지 안 맞는지 기억나신다.
맞아.
네, 파상풍에 대해서도 맞으셔야 되고 특히 폐렴구균 같은 경우는 CDC에서는 폐렴구균 그게 뭐지 pneumococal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것도 예방 접종을 꼭 맞으셔야 되고 또 그 많이 하시는 거 있죠. 그 뭐지 잠깐만요. 아, 대상포진.
음,
대상포진도 나이 50대 이상은 내가 뭐 65세가 안 됐기 때문에 괜찮아하시지 말고 대상포진도 예방접종을 찾아서 맞으십시오. 찾아서 맞으십시오. 나뿐만이 아니고 여기 계신 분들은 가정의 리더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건강한 식습관. COVID 걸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떠셨어요? 외식을 못하게 돼요. 이거는 약간 좋은 점 중에 하나였어요.
너무 좋더라. 음.
Grocery shopping 온라인 되잖아요. 그래서 뭘 하셨어요?
네.
요리를 했죠. 집밥을 했죠. 그렇죠?
음,
그 집밥의 습관을 지키세요.
엄청
이거는 실천이 어쩔 수 없이 된 거잖아요. 그것을 지키십시오.
음,
네. 그리고 일상 속에서 운동 습관 하는데 저는 COVID 걸리면서 또 다른 좋은 그게 하나가 athletic club 문 닫았잖아요. 밖에 나갈 수 없잖아요. 물론 이제 야외 가서 하지만 이제 여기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텍사스 더운 날씨에서 나가서 뛰시기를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저도 줌바를 좋아해서 왜냐하면 너무 지루해서 짐에서 뛰지 못해요. 그래서 항상 막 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shake it up 이래서 막 흔들고 막 이래서 제가 땀을 쫙 흘려 좋아했는데 그걸 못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찾은 게 유튜브입니다. 집에서 줌바를 하다 보니까 남 신경 안 써도 막 흔들어요. 오히려 막 두세 배 땀이 나는 것 같아요. 요가도 그렇고 아시겠지만 유튜브나 이런 저희가 지금 기술, 그러니까 테크놀로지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셔서 제 생각에는 운동에 대해서는 정말 뭐 연구 뭐 다 엑서사이즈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중요한 거는 실천인데 집에서 혼자 쉽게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유지하십시오. 네. 그리고 반드시 의료를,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저도 이제 북텍사스 간호사협회 이제 이사기도 하고 여기 많은 분들 계시지만 저희가 이제 건강교육에 포커스를 줘야 될 게 저는 telehealth를 아직도, 왜냐면 시스템마다 다른, 병원마다 다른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 달라스에서 저희 지역사회 건강 교육을 위해서는 이제 저희가 telehealth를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쉽게 접하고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건강 교육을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아까 나왔지만 정말 습관입니다. 먹는 것과 그 다음에 운동하는 것은 시작을 하셔야 되고 습관이 되셔야 돼요. 습관이 이제 저희를 만들죠. 저희 이제 100세 뭐 삶이라고 했는데 이 코비드 때문에 삐끗한 것 같아요. 정말 100세 인생이 될 수 있을까? 하지만 저희가 습관을 바꾸면 100세는 이젠 됩니다. 왜냐하면 죽을 만 한번 살려놓고 죽을 만 한번 살려놓을 거니까요. 병원에서. 이게 제가 또 한 가지 그냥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long COVID로 내가 의사를 봐야 되겠다. 특히 telehealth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뜩 가서 만나시면 안 돼요. 물론 telehealth지만 시간은 제한돼 있고요. 특히 오피스에 가시면 의사를 직접 만날 경우는 5분에서 10분이에요. 그쵸? 많이 경험하시지만 저도 항상 느끼는 게 의사 만나고 나서 집에 오면 항상 아이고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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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기를 안 했네. 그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COVID 특히 증상을 가지고 의사를 만나거나 telehealth나 오피스 메모를 하셔서 준비를 꼭 하셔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예전에 COVID와 관련되기 전에 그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병력, 그 다음에 약물, 그쵸? 지금 over the counter 먹는 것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왜냐면 이 메모가 필요한 게 날짜에 대한 그걸 가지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언제 처음 시작했고 언제 뭘 했고 그거를 의사랑 만나는 와중에 이거 생각하다 보면 그걸로 시간 다 가요. 그쵸? 정확한 날짜와 그리고 가만히 미리 생각해 보면 그 날짜에 따라서 회복되고 그런 양상들이 있거든요. 날짜와 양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전에 그거 관련된 치료 받았던 거, 그 다음에 이런 증상들이 내가 지금 long COVID 때문에 의사를 만나잖아요. 그런 발생 빈도나 어떤 것들이 이런 걸 더 악하게 하고 어떤 것들이 나를 지금 telehealth를 통해서 의사를 만나게 만들었다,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메모로 하십시오. 메모로 해서 읽으면요, 20분 분량을 2분 만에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 증상이 일상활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꼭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현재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long COVID, with 코로나, 이제 저희는 이제 배워나갑니다. 계속 많은 new data에 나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저는 특히 이제 연구 리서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여러분보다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겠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CDC 홈페이지나 뭐 구글 하시면은 관심만 가지시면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그 본인이 내가 경각심만 가지고 있으면 정보는 아주 빠르게 받으실 수 있어요. 정말 꼭 당부하고 싶습니다. With 코로나 상황을 인지를 하시고 가볍게 절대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이런 거 내가 옛날에, 그러니까 감기랑은 달라요. 제가 감기, 아, 어차피 나 감기 걸리면 2, 3주 가. 그러고 그냥 지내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는 뭐 저런 증상에 포커스를 둬서 자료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내가 정말 어떤 심장 질환을 내가 100세 넘게까지 건강할 수 있는 내 삶을 코로나를 내가 감염에 걸렸기 때문에 아니면 long COVID 증상을 내가 무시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노후에 어떤 건강을 미칠지는 아직도 저희가 모르지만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반드시 영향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저는 박기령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고 싶은 게 시작할 때 저희 다 리더라고 말씀하셨어요. 벌써 말씀하셨죠. 말씀하시면 이제 책임지셔야 되죠. 리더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리더가 되려면 지식은 있어야 돼요. 알고 계셔야 돼요. 아무나 올려놓진 않잖아요. 리더가 되시면 책임감이 있으셔야 되고 리더가 되시면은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영향력을 발휘하셔야 되고 결정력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가족에서 모든 리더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많은 계신 분들이 커뮤니티의 리더십니다. 그리고 개인 나 자신으로는 내 삶의 주인이니까 내 삶의 리더죠. 여러분들이 이런 가족의 리더, 지역사회 리더로서 오늘 아주 간단하지만 long COVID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셨으니까 잊지 않으시고 특히 주변 분들, 가족분들이 실천하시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격려하시고 아까 엄마 잔소리 얘기하셨죠. 잔소리가 곧 저희가 리더십입니다. 이제는. 그렇죠? 격려하시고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